And I've been dreaming all
안녕하세요. 서울 프리미엄 배기튜닝 백이 커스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GT 오십오 AMG 요번 최근 신형 모델입니다. GT 오십오 AMG 여기에 중통 작업과 그리고 가변 모듈 작업 진행하고요. 순정에서 AMG 배기음 아쉽던 부분을 이렇게 중통과 모듈로 꽉 채워드렸습니다. 자, 예열음 모드 진행해서 가변 열고 바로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악셀 초조! 와, 배기음. 이렇게 GT 오십오 에이엠지는 중통과 모듈 작업으로는 기존보다 훨씬 더 이 에이엠지다운 감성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
To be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 I'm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